자, 우리가 이 이십일 번의 주제는 스트레스에 관한 한 가지의 원칙이 있는데, 아, 스트레스 너무 오래 두지 마라 라는 글이었어. 자, 우리 컵 보여요? 이렇게. 우리가 잠깐 한 컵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는 몇 초는 괜찮아. 근데 이거를 삼 일 동안 들고 있으라고 해봐. 힘들까 안 힘들까? 엄청 힘들 거야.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컵에 비유를 했고요. 이렇게 오래 두지 마라. 시간상 스트레스를 오래 두지 말고 비워버려라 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줄게. 자, 첫 번째 줄에서 a psychology professor 이라고 주, 주저, 주어 나왔어. 어떤 psychology 심리학 교수가 두 가지 할 거예요. 우리 이렇게 잘라줬어. 자, 하나 raised라는 동사 하나 가고 두 번째 밑으로 쭉 가서 asked라는 두 번째 동사 갈 겁니다. 한마디로 이 psychology 교수가 두 가지를 할 건데 raised 올렸어요. 뭘 올리는데 a glass of water 이라고 했으니까 유리잔에 있는 물 하나를 올렸어요. 뭐 하면서 while teaching. 이 while까지 없어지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왜냐? 우리가 완벽한 문장이 나오고 나서 선생님이 자주 하는 말 앞뒤에 ing가 붙으면 우리는 몽땅 다 무엇이라고 얘기할 것이냐? 하면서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나중에 우리 분사 구문에서 배울 거고요. 완벽한 문장이 나오고 앞뒤에 절에서 우리가 ing 형태를 보게 되면 접속사와 주어가 생략된 현재 분사를 볼 거거든. 그래서 그 분사에는 어떠한 접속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몽땅 다 뭐뭐 하면서라고 얘기를 할 것이야. 그래서 이 while도 없어도 솔직히 상관은 없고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만 한번 볼게요. 앞쪽에서 a psychology professor 이라고 했으니까 주어, 동사 raised a glass of water 목적어. 그러면 얘 뭐야지? 완벽한 문장 나온 거 보여요? 그죠? 그리고 뒤에 ing가 나오면 몽땅 다 무엇으로 해석하냐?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할 것이야. 그럼 봐. teaching이라고 나왔죠? ing로 나왔어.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야 된다? 뭐뭐 하면서, 가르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할 것이고 어떤 분은 이 while을 뭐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원래는 문법적으로. 근데 이 사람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접속사의 의미를 더하고 싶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써줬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뭐 하면서 가르쳐주면서 무엇을? 스트레스의 management principles까지 갈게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다루는 그런 관리 원칙을 가르쳐주면서 누구한테? To her student. 그녀의 학생들에게. 자, 그리고 두 번째 갈게요. 이 psycho, 어, psychology professor는 두 번째 그들에게 물어봤어. How heavy is this glass? 이 glass가 얼마나 무겁겠니? 근데 어떤 거? That I'm holding. 내가 들고 있는 이 glass가 얼마나 무겁겠니? 라고 물어봤어. 그럼 애들이, 이제 학생들이 얘기하는 거야. 자, 사- 어, student jotted down various answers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여러 가지에 대해서 답변을 했을 거야.
그랬더니 자, professor가 professor가 replied, 대답을 했어. The absolute weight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 absolute라는 아이 절대적인 거야. 절대적인 무게, 어디에서? 이 glass에 있는 절대적인 무게는 doesn't matter, 별 문제가 되지 않는데 얼마나 무겁은지 물어봤고 그렇다면 뭐가 중요한데? It depends on, 우리 같이 depend에 on까지 붙여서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알아둬야 되고요. 여기서 it은 앞에 나온 glass of water의 weight를 얘기를 한다라는 거. 이 무게는 어디에 대해 달려 있어? How long, 얼마나 오래 내가 그것을 들고 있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게 이 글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줄게요. 자, 만약에 if I hold it for a minute, 내가 일 분 동안 그것을 들고 있었으면 it's quite light, 꽤 가벼워요. 자, 그런데 but if I hold it for a day straight, 하루 종일 쭉 들고 있다면 두 가지 나올 거야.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한번 써먹어 볼게요. 자, 첫 번째 것은 이 한마디로 하루 종일 들고 있는 것은 will cause, 동사 나와서 발생시킬 거야. Severe pain in my arm 했으니까 내 팔에 심각한 고통을 줄 거야. 그럼 얘들아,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 나온 거 보여요? 자, 그리고 나서 뭐 나왔어? ing 나왔어. 그죠? 그러면 몽땅 다 무엇으로 해석한다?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해. 뭐 하면서? Forcing, 하게 하면서, 강제적으로 하게 하면서 me to drop the glass to the floor, 내 잔은, 내가 가지고 있던 잔을 바닥에 강제적으로 떨어뜨리게 힘을 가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완벽한 문장에 나오고 앞이나 뒤에 다 상관이 없어요. 우리 앞쪽에 나올 때도 있습니다. ing가 나오면 모두 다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해주면 글을 매끄럽게 다 읽어나갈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이 each case라고 얘기했으니까 아까 일 분 동안 들고 있는 케이스나 하루 종일 들고 있던 케이스나 the weight of the glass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glass의 무게는, 그 물의 glass는 is the same, 같아요. 자, 우리가 문법 문제에서 많이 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갑니다. 자, the longer I hold it, 내가 그것을 오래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the heavier it feels to me. 그것이 나에게 느껴지는 무게는 더 무겁게 느껴질 것이다 라고 우리 영작 문제로 낼 수 있는 문제고요. 자, as a class noted their heads in agreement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서는 우리 as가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로 사용을 했고요. 우리 as라는 아이 잘 봐야 되는데 이 아이 전치사 가능해요. 접속사 가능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뒤쪽에 동사가 따라 나왔으면 얘는 우리가 접속사로 해석을 해야 될 것이고 뒤에 그냥 명사만 딱 왔을 때는 아, 전치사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되는 것이야. 그럼 여기서는 뒤에 the class 주어 nodded 목, 어, 동사 their heads라고 목적어까지 나왔잖아. 그러면 무엇으로 쓰는 거야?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로 쓰였다라는 거야. 자, 그랬더니 자, 그 학생들이 그들의 고개를 끄덕였을 때 어디 안에서 in agreement라고 했으니까 동의 안에서 그들이 끄덕였을 때 she continued, 그녀는 계속 얘기했어. Your stresses in life라고 해서 이렇게 이런 아이들 잘라주면 얘가 진짜 주어 여기 이렇게 남아요. 너의 스트레스는 are be likely 할게요. 뭐뭐와 같습니다. This glass of water 그러니까 이 물잔과 똑같아요. 너네 스트레스도 마치 이 물잔하고 똑같다라는 거야. 자, it's a strong sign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정말 그것은 강한 사인이야. 근데 어떤 사인? That it's time to put the glass down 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glass는 내려놓아야 한다는 정말 strong sign, 강한 신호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 이 글의 주제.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내려놓을 때를 알아야 되고 빨리빨리 내려놔라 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주제였다라고 생각해주면 좋아요.